네, 달리는 라디오 이 부 출발합니다. 음, 어여쁜 장수정님. <laughs> 우리 조성수님 오늘도 함께해 주십니다. 서울 관악구 서울대 앞에서 어, 장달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알찬 방송 함께해요. 안전한 운전과 함께 충성 <laughs> 고맙습니다. 상쾌한 수정씨 행복하소. 아유, 이 문자 때문에 더 행복해졌어요. 인천 오라방님 고맙습니다. 스마일택시님 오늘도 멋진 꽃사진 보내주셨어요. 사진 작가 하셔도 되겠어요. 매일매일 사진이 점점 <laughs> 사진이 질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도 유튜브 통해서 경인교통방송 달리는 라디오 함께해 주시는 우리 가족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혜숙님, 또 염해철님, 송정식님, 김영명님, 이준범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반가워요. 클로이정님도 와주시고요. 어, 모두 모두 김태희님도 오늘 일찍 와주셨네요. 정용구님, 음, 살짝 지각했지만 괜찮고요. 이창수님도 변함없이 출첵 고맙습니다. 여덟 시까지 함께 하시고요. 어, 튤립 얘기도 함께 나눠주시고 제가 하얀 옷 입고 온 날은 목련 같다고 <laughs> 해주시고 <laughs> 그리고 프로그램 함께 하면서 또 미얀마 얘기할 때는 미얀마의 평화를 함께 또 빌어주시는 이야기들도 참 보기 좋고요. 또 우리 기자님하고는 튀김 얘기했잖아요. 튀김은 미꾸라지가 최고야. 저는 고구마 튀김이 좋아요. <laughs> 프로그램과 함께 계속 대화 나눠주셔서 너무 재밌고 좋습니다. 자, 이 부에서는요. 대한민국 서비스 만족 대상에서 공공서비스 교육 분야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된 인천 동구의 교육 사업을 비롯해서 다양한 추진 사업들 허인환 동구청장 모시고 직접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퇴근길에 만나는 오늘의 뉴스, 따끈한 저녁 뉴스 한 끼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신규 확진자 수가 칠백 명대로 집계돼 구십일 일 만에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칠 재보선 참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지도부가 총사퇴하고 전당대회 일정을 앞당겨 차기 지도부를 조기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제삼십팔 대 서울특별시장으로 취임한 오세훈 시장이 국립서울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첫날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특이 혈전과의 연관성이 있을 가능성이 제기돼 한시적으로 일부 접종이 보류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다시 접종할지 여부가 이번 주말에 결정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난해 소비 지출이 일 년 전보다 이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육 년 이래 가장 높은 감소율입니다.
인천시가 이달 한 달 동안 불법 주정차 상습 지역과 어린이 보호구역의 불법 주정차에 대해 합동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따끈한 저녁 뉴스 한 끼 전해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참여하실 코너 오늘의 시사 퀴즈 나갑니다. 어, 코로나십구 봉쇄령이 풀리고 있는 미국에서요. 최근 이것이 갑자기 또 모자라서 식당마다 비상이 걸렸답니다. 우리나라의 고추장에 해당될 정도로 뭐 미국 식단에서는 아주 많이 쓰이는 이 소스인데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문을 닫았던 식당들이 다시 본격적으로 영업을 재개하면서 이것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의 문제. 코로나십구 봉쇄령이 풀린 미국의 식당에서 품귀 현상을 빚고 있는 이것. 미국 식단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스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은 감자튀김에도 핫도그에도 햄버거에도 들어갑니다. 자, 일 번 케첩, 케첩이고요. 이 번은 머스터드, 이 번은 머스타드입니다. 자, 재료는, 아, 요거 말씀드리면 너무 쉽다. 안 되겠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려도 아시죠? 일 번 케첩, 이 번 머스타드. 우리나라 고추장. 이렇게 힌트를 드릴게요. 예. 자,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오천일 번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정답자 중에 추첨을 통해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릴게요. 국내산만 생산하는 자연만세에서 성인 건강에 좋은 블랙베리즙, 커피나 음료에 타서 마시는 순금 마심티 골드 세트, 약속을 지키는 스쿨뮤직에서 우쿨렐레, 놀라운 부착력을 자랑하는 욕실용품의 선두주자 거평테크에서 글라스터 욕실용품 세트, 인천 섬 여행지만 운행하는 으뜸 여행사 섬투어에서 백령항로, 연평항로, 덕적항로, 이작항로 승선권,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 족발보쌈 족발 품은 보따리에서 삼만 원 상당의 온누리 모바일 상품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지나는 동안
오늘 하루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손해본 듯 아쉬운 하루가 지나고 이제 퇴근길이죠. 퇴근길에는 믿고 듣는 시사 프로그램 장수정의 달리는 라디오의 채널 고정 아시죠? 저는 아침 일곱 시에 시작하는 출발 경인 대행진의 엠씨 육각수입니다.
네네, 오늘은 진짜 와, 백 퍼센트 정답만 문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쉽죠? 일 번 케첩, 이 번 머스터드. 자, 인천 동구가 최근에 대한민국 서비스 만족 대상에서 공공서비스 부문 교육 분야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아동 친화 도시 선정 이후에 다양한 교육 서비스 사업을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즘 호평을 많이 받네요. <laughs> 인천 동구의 허인환 동구청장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 허인환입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퇴근하고 바로 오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저녁도 아직 못 드시고.
예.
아이고. <laughs> 아, 청장님께서 민선 칠 기 시작과 동시에 항상 강조해 온 부분이 교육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이번에 공공서비스 교육 분야에 큰 상을 받으셨어요. 무엇보다 어떤 상보다 뿌듯하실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제가 어, 취임할 때, 그리고 또 이제 선거 공약으로도 내세웠던 게 가장 일 순위가 이제 교육이었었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이 또 교육 관련돼서 어, 전국에 이백이십육 개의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또 교육과 관련된 서비스로다가 대상을 받아가지고 아무래도 좀 많이 기쁘고요.
네. 음. 네.
어, 이제 그거는 우선 저, 제가 들어와서, 어, 교육환경 개선 기금으로 그 백억을 또 마련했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백억 갖고서는 학교에 이제 그 환경을 개선해 줄 예정으로 해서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laughs> 예. 음. 네. 아. 네.
또 장학기금이 기존에 이제 백억이 있었는데 이 장학기금에서 나오는 그 이자 갖고서 저희가 이제 영재 캠프를 운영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일 년 단위의 영재 캠프를 저학년을 대상으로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해서 또 하고, 어, 그다음에 과학 캠프는 과학 캠프하고 수학 캠프 요런 부분들은 이제 여름방학하고 겨울방학 때.
어. 네네. 음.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차량으로 요런 부분 아이들이 또 안전하게 또 교육을 받고 또 귀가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차량까지 다 제공해서 요런 부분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돼서 들어와가지고 이제 그 아이들이 가장 중요한 게 향후에 내가 이제 어떻게 어떤 직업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그래서 여기와 관련돼서 그 진로 체험 센터를 저희가 직접 직영으로 저희가 또 운영을 민선 칠 기 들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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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어, 민선 칠 기 들어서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전국에서 서른 번째, 인천에서는 두 번째로 이제 아동 친화도시로 인증을 받았었고요.
네.
그러면서 저희가, 어, 올해, 어, 아니, 그 작년이죠. 이천이십 년에 그 전국 최초로다가 동구형 아동 권리 워크북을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교육 관련돼서 약 한 백칠십 개 사업에, 어, 한 삼백이십팔억 정도를 저희가 좀 투입을 했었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좋은 어떤 그 결과로 이어져서 제십오 회 그 대한민국 어, 서비스 만족 대상으로 좀 선정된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그 지금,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수연료전지 발전소와 관련돼서 저희가 삼십칠억 상당의 건물을, 어, 기부 체납을 받았는데, 바로 이제 그곳에 그 일 인 미디어실과 또 스터디 카페, 또 쓰리디 프린터실을 또 저희가 별도로 또 이렇게 또, 어, 구성할 예정이 있고요.
음. 네네. 음. 네. 네네.
어, 그 바로 밑에 이제 송림 아들의 길이라고 있는데 거기에는 아이들, 청소년들을 위해서 이제 게임존을 설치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코인 노래방과 함께 또 아이들이 또 이제 이 게임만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탁구장도 이렇게 좀 앞으로 그 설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음.
그리고 지금 또 이제 그 올 칠월 달에 착공을 하게 되는데 송림 그 꿈드림 센터에는 저희가 그 어린이 전용 영어 도서관, 아니, 어린이 전용 도서관과 또 육아 징어, 유, 육아 종합 지원 센터, 또 다함께 돌봄 센터, 그다음에 또 그 맨 육 층에는 저희가 또 체육관을 또, 어, 개설을 하면서 그 아이들이 요새 황사라든가 이런 부분 또 코로나 때문에 마음대로 뛰어놀 수가 없는데 그래서, 어, 주변에 그 자연 환경에 어떤 영향을 안 받으면서 그 안에서 좀 마음껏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확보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네. 예. 네. 음. 네. 네네. 음. 그렇죠. 네. 오. 아주 꼼꼼합니다. 뭐 영재교실, 뭐 과학 캠프 비롯해서 이제 아이들도 휴식이 필요하니까 게임도 할 수 있고 <laughs> 노래도 할 수 있고 놀 수도 있는 공간까지 어, 아주 많은 좋은 계획들 마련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올 여름에 정식 개관됩니다. 동구 문화체육센터. 예, 어떻게 그동안에 이 문화생활 공간 없어서 갈증을 느끼던 분들이 아주 <laughs> 기대가 크시겠어요.
네, 저희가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으로 해서 어, 약 한 사백구십오 석 규모의 그 공연, 전문 공연장을 저희가, 아, 지금 설치를 했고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아마 웬만한 데보다 아마 인천에선 가장 좋을 겁니다.
음.
저희가 음향이라든가 영상 장비를 그 최고급으로 해놔서 각종 공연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네. 네.
또, 어, 수영장은 이십오 미터짜리 그 다섯 레, 여섯 레인으로 해서 어, 설치가 돼 있고 유아풀이 또 설치가 돼 있습니다.
음. 와. 네.
그리고 또 헬스장이 설치가 될 예정에 있고요.
음. 네네.
저희가 이월 이십육일 날 저희가 준공을 했고, 어, 올 칠월 일일 날 개관 예정에 있는데 아무래도 개관을 하면서 좀 저희가 운영의 미숙함도 있을 수 있고 해서, 어, 우리 이제 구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삼 개월간 저희가 무료로 운영을 합니다.
네. 어. 네. 음. 오.
그래서 그때 주민 여러분들께서 어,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 시범 운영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어, 운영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우리 구민들의 그 건강 증진과 또 아울러서 그동안의 여가 문화 활동에서 많은 제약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아마 크게 좀 기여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칠월 일일에 문 열고 삼 개월 동안 시범 운영 무료로 합니다.
네.
동구 주민만 가능합니까?
동구 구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매. <laughs> 알겠습니다. 동구에 계신 분들. 예, 어우, 너무 좋네요. 수영장도 있고 운동도 할 수 있는 헬스장도 있고, 아, 많이, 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동구 구민들 건강해지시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니, 올해 개관을 목표로 추진하는 사업들이 이 밖에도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어떤 게 있죠?
어, 저희가 그 약 한 백억 정도를 어, 투입을 해서 저희가 지금 인천시설공단 그 건물을 매입을 했습니다.
네.
인천의료원 옆에. 그, 거기를 저희가 치매 안심통합관리센터로 하는데, 어, 보이지 않는 가장 무서운 적이 치매입니다.
음. 아. 네네. 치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는 한 개 층은 이제 경증 치매이신 분들, 경계선상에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치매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또 한 개 층에는 어, 중증 치매이신 그 어르신분들을 저희가 주간에 보호해드린, 어, 주간 보호센터를 저희가 같이 운영을 하면서, 어, 치매와 관련돼서 저희가 여러 가지 교육도 하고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또 보호도 하고 그런, 어, 통합관리센터가 올 십일월에 그 완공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음. 아, 보호센터. 네네. 음. 네. 음. 아, 올해 십일월에 완공됩니다.
예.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저희 그 배다리에 그 청년 센터, 청년 유휴기지를 만들 예정인데, 이것도 지금 올 십일월에 지금 완공될 예정인데,
네. 네네. 아, 올해 많은 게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서, 어, 지성소아과라고 하면 아마 인천에서 대부분, 어, 분들이 다 아실 텐데, 그 지성소아과를 저희가 매입을 해서, 어, 여기도 이제 청년 복합 공간으로 활용을 하는데, 그래서 코워킹 스페이스하고 또 셀프 카페하고 공유 주변, 공, 아, 공유 주, 부엌, 그다음에 일 인 스터디룸, 그다음에 취업하고 창업 교육, 그 교육실, 또 아울러서 작은 공연장, 요런 부분들을 저희가 설치를 함으로 인해서, 어, 청년들끼리 서로 소통하고, 어, 또 창업에 대해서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또 만들 예정이 있고요.
<laughs> 음. 네. 음. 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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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바로 뒤에 보면 과거에 여인숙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여인숙을 저희가 세 개를 이제 매입을 해서, 어, 복합형 문화예술 공간으로 다시 이제 태동을 하는데, 요것도 올해 시월에 완공 예정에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올해 시월에.
예, 그래서 저희가, 어, 이 여인숙 건물을 다 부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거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다시 이제 리모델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산은 더 많이 들어가지만 과거의 건축물을 좀 보호할 수 있고 보존할 수 있는 어떤 이런 부분이 돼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 골목의 어떤 그런 정체성도 좀 살리고 거기에 또 숙박 기능도 저희가 좀 일부 집어넣습니다.
네네. 음. 아, 그래요?
예, 그 다음에 또 어, 청년 예술인들이 와서 또 그림을 그리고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저희가 갤러리라든가 카페도 같이 또 운영하면서 어, 청년들이 그 청년센터와 여기 바로 그 복합형 문화예술 공간인 그 지금 여인숙 그 골목의 세 군데 여인숙 요걸 같이 결합하면 아마 큰 시너지 효과가 나서 배다리도 많은 청년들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네네. 그러게요. 음. 그렇군요. 그냥 싹 밀고 너무 똑같아지는 것보다는 옛 정취를 갖고 있는 게 그게 요즘엔 문화적 재산이더라고요.
예, 예.
아, 기대하겠습니다. 잠시 십오 분 교통정보 듣고 이야기 이어갈게요. 최선 캐스터 전해주세요.
네, 먼저 날씨 정보입니다. 오늘 맑고 쾌청한 날씨 보였는데요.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를 포함한 서울시와 내륙 곳곳으로 건조주의보 발효되고 있는 만큼 화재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대기질 깨끗하겠고요. 다만 일교차는 주의해 주셔야겠는데요. 내일 아침 인천과 서울 칠 도로 출발해서 한낮 기온 인천은 십칠 도, 서울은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고속도로 위로 곳곳으로 혼잡합니다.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구리 방향 자유로에서 송내까지 더디게 이동하고요. 반대 송추 쪽으로 판교 분기점에서 속도 늦추고 안양터널 부근에서 수리터널 부근까지도 정체되고 도리 분기점에서 송내까지도 속도 늦춥니다. 경인고속도로 서울 방향 서인천에서 부평 부근, 부천에서 신월까지 속도 내기 어렵고요. 제이 경인고속도로 성남 쪽으로 문학에서 서창 분기점, 반대 인천 방향으로는 삼막에서 광명 구간 이동 답답하고 신천 부근에서도 잠시 속도 줄입니다. 지금까지 십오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장수정의 달리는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달리는 라디오는 장문 백 원, 단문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오공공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동 친화 도시, 네, 동구의 허인환 동구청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교육에 관련돼서 이제 큰 상을 받으셔가지고, 음, 교육 얘기를 쭉 하다 보니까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르신들 치매 그리고 또 청년들의 이런 또 복합 공간까지 지금 삼 년 차시잖아요.
네.
예, 차근차근 다 해오셨네요. <laughs> 올해 오픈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예, 청년 복합 공간 비롯해서 또 문화체육센터라고 하셨나요?
예.
예, 예, 동구 구민들, 예, 좋으시겠습니다. <laughs> 자, 계속해서, 어, 지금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어, 지난해 동구는 사회적 기업들의 판로와 또 홍보 확대를 위해서 언택트 판매관을 전국에서 처음으로 또 설치를 하셨네요.
예.
어, 올해는 이 사업을 더 확대한다고요?
그 저희가 작년 시월에 설치를 했는데요. 저희 이제 동구 관내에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거기가 이제 굉장히 많은, 인천에서 거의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예, 그래서 거기에 저희가 이마트 트레이더스하고 협약을 맺어서 거기 입구에 저희가 그 자판기를 설치해 놨습니다.
송림동이죠. 예. 음, 네.
그래서 그 사회적 기업들이 언제든지 그 자판기에 물건을 채워 넣을 수 있고, 그다음에 언제든지 판매가 그쪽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이게 전국에서 아마 최초로 어, 했습니다.
아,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동구에 국한시키지 않고 이제는 인천 전역으로다가 저희가 이 호점, 삼 호점 계속 이렇게 나가도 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이런 그 여기에 그 자판기에 들어가는 그 포장재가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그 재활용이 충분히 다 가능하고, 그래서 크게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그 좀 확대를 하면은 아마 착한 소비 열풍이 어, 좀 열풍에 있어서 그 친환경적인 요소가 더 가미돼서 아마 조금 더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아. 네. 음. 네네. 음. 네. 아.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일단 제품을 구매해서 좋고, 또 제품을 구매함으로 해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아까 포장재도 그 친환경으로 저희가 다 한다 그랬는데 이 친환경 소비에 또 앞장설 수가 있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그 사회적 경제 기업이 실질적으로 매출로 이어졌을 경우에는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음. 그래야죠. 네. 그럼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저희 동구에서는 그 소비자들이 더 착한 소비를 할 수 있게끔 이런 부분을 더 확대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요즘 젊은이들 뭐 엠지 세대라고 하잖아요.
네.
그분들은 보니까 진짜 친환경 제품만 일부러 찾아서 구매하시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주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최근에 또 신문 보도 통해서 취약계층의 고독사 관리 시스템 구축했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이것 외에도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사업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아마 요새 그 일 인 그 가구가 증가하면서 그 가족의 그 돌봄 기능이 아마 굉장히 좀 약화가 되면서 어, 지금 이미 벌써 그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동구에도 어, 약 한 사십오 세 이상 일 인 가구가 약 한 오천여 분 정도 계신데 저희가, 어, 이제 부동산 중개업소라든가 그 복지 사각지대를 이제 관리하는 이 시스템을 이제 전수조사를 좀 했습니다.
네네. 아. 음. 네네.
그래서 그 위험 가구를 발굴을 해서 그 고독사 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데, 어, 거기에는 이제 스마트 플러그라고 어, 하는 것과 또 안심폰, 에이아이 스피커 등 그, 그 아이오티 기계를 이용해가지고 저희가 위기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 즉시 출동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했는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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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스마트 플러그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그 사용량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돼서 그런 부분은 이제 관제센터로다가 다 가게 돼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래서
어느 날은 전기를 이만큼 썼는데 오늘 전기를 안 쓰네?
예, 예.
움직이지 않으시나? 이러면 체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체크가 됐을 경우는 저희가 이제 거기에 또 이제 대응을 하게 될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할 수 있고, 또 아울러서 지금 저희가 각 동에 저희 동구가 열한 개 동이 있는데 열한 개 동에 그 찾아가는 이제 복지팀이라고 다 신설을 올해 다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래서 여기에는 그 간호 공무원 출신들이 다 지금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취약계층을 저희가 또 방문해가지고 그 건강관리도 직접 또 해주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드리고요.
네, 네. 음. 네. 네.
어, 독거노인하고 그 한부모 가정 쪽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취약계층에 대한 그 저 화재 예방 지원 사업도 또 하고 있고, 또 동구 하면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아실 텐데 그 쪽방을 많이 아시는데, 그래서 그 쪽방 주민을 위해서 저희가 상시적으로 그 이런 안전 시스템을 구축해서 어, 운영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사업을 하면서 어, 중요한 게 어, 기부를 좀 많이 하고 그다음에 민간의 자원도 많이 좀 같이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민간 자원과 공적 자원들이 잘 합쳐졌을 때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또 이런 기부하는 그 릴레이 기부 문화 확산을 또 저희가 하기 위해서 어, 요 부분도 저희가 굉장히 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네네. 자, 지난 일 일부터 또 이제 인천에서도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시작됐습니다.
예, 예.
예, 동구의 진행상은 어떻습니까?
어, 저희 동구는, 어, 사월 십오일부터, 어, 예방접종을, 어, 시행을 하는데요.
네.
어, 지금 그래서 저희가 동구 이제 송림 그 체육관에 저희가 예방접종센터를, 어, 마련을 하고, 어, 그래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하고 이제 노인 시설, 노인 그 시설을 대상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예방접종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어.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동하고 그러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 동구는 어, 아마 이, 이 부분도 이제 저희 동구만 하는 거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이제 버스를 저희가 임대를 해서 이제 그 각 동의 거점 지역을 만들어서 그 거점 지역에서 어르신분들을 모셔서 어, 접종센터까지 가고, 그 접종을 하고 난 뒤에 다시 이제 모셔다 드리는, 이제 그렇게 저희가 좀 할 예정에 있고, 지금 그래서 차량까지 준비를 해놨고요.
네. 네네. 네. 음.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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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 다행히 이제 오늘 저희가 그 모의 훈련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사월 십오일에 접종이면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딱 일주일 전이라서 오늘 또 모의 훈련을 실시하셨군요.
네. 네. 예, 그래서 모의 훈련을 하면서 이제 저희가 그 군부대하고 경찰서하고 그 소방서하고 저희 이제 그 보건소 또 인천의료원에서 관계기관들이 다 모여서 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그 화이자 같은 경우는 이제 백신을 해동하는 어떤 그런 작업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제하는 거랑, 그 다음에 접종 시연하는 거, 그 다음에 접종 후에 이제 이상 반응 대응 훈련까지 해가지고, 어, 오늘 저희가 성공적으로 모의 훈련을 했는데, 훈련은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또 실전에서 새로운 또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변수에 대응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주 철두철미하게 잘 오늘 모의 훈련을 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네. 네네. 음. 네. 어. 네네. 음. 아이고, 그렇군요. 네. 맞아요. 화이자는 냉동 보관해야 돼가지고 이동이나 보관 이런 거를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아, 송림체육관에서 십오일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예방접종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예, 어르신들께 당부 말씀드리고요. 어, 해안 산책길 조성 일 단계, 예, 원활하게 진행 중입니까?
네, 지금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얼마 전에 저희가 그 일 단계 사업에 어, 거기 이제 전망대 만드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관계기관하고 이제 협의가 조금 이제 원활치는 않았었는데, 이제 협의가 원활하게 잘 끝나서, 예, 잘 풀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쪽에 그 전망대를 약 한 바다로, 바닥, 해안선서부터 바닷가까지 약 삼십에서 사십 미터 나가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어, 전망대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네. 네. 음. 아하. 어, 잘 풀렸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 해안 산책길 지금 이 일 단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일 단계가 저희가, 어, 지금 이제 들어가는 일단 진입로가 지금 굉장히 거기가 지금까지 정비가 한 번도 안 돼서, 어, 원갱이 마을서부터 산미 그 창고 있는 데까지 약 한 구백 미터 정도를 저희가 지금 정비 사업을 다 하고요.
음. 네. 음. 네. 네.
그다음에 거기 그 산미 그 거기 한 바퀴 이렇게 저 북성포구 십자수로 있는 데까지 도는 데가 일 점 오이 킬로미터입니다.
음.
그래서 그 일 점 오이 킬로미터를 어, 요번에, 어, 일 단계로다가 해서 오월에 완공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음. 음. 전망대는 어디에 생기는 거예요?
전망대는 일 단계 그 바로 앞에서 어, 생기는데 거기서 바로 하늘도, 영종 하늘도시가 바로 보이고요.
네. 어허.
또 거기에, 어, 우리 동구 유일한 섬 물치도, 물치도도 바로 또 보일 수 있게끔 저희가 직선으로 한 게 아니라 사선으로 해가지고 아마, 어, 좀 이제, 어, 동구에서도 영종도 그렇고 그다음에 또 우리 물치도도 바라볼 수 있는 반면에 저희가, 어, 경관 조명을 잘 설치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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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럼 아마, 어, 영종 하늘도시에서 봤을 때 저기가 어딘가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 그래서 나중에 찾아올 수 있게끔 그런 이제 호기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네. 음. 네. 물치도 동구 관할입니까?
동구 만석동 관할입니다.
그렇군요.
예.
못 들어가죠?
아, 거, 아, 거기가 지금 항로는 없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멀리서 보기에 너무 아름다운데 갈 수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냐고 물었더니 <laughs> 갈 수 없다고.
예, 예.
아, 그럼 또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곳이겠군요.
예. 예, 예, 예.
아하, 그래요. 직접 물치도 가지 못해도 전망대 완성되면 <laughs> 올라가서 한번 <laughs> 봐야 되겠습니다. 자, 직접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또 마무리할 시간이 돼서 우리 경인교통방송 애청자분들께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사랑하는 우리 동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어, TBN 경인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 예, 코로나십구 사태가, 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어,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어, 지금 굉장히 많이 어려운 시기에 있습니다. 그 빠른 시일 내에 소중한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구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늘 함께하는, 어, 든든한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구, 어, 구민 여러분과, 어, TBN 경인교통방송 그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정부의 방역 수칙과 개인위생을 철저히 지키셔서, 어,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애청자분께서요. 부상으로 받은 상금 전에 기부하셨다면서요? 하고 물어보시는데요.
아, 그 제가 저, 지난번에 그 중부일보 거기서 하는 저기 율곡 대상을 수상했는데요.
예. 네네. 네.
그래서 예, 거기서 예.
박수. <laughs> 우리 애청자분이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오기 아주머님께서는 네. 어머, 우리 동네 청장님 반가워요. 국민 위해서 열심히 뛰는 모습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동구 화이팅!
네.
저 화수동에 살아요. <laughs> 하고 문자 주셨습니다. 자, 앞으로 동구의 추진 사업들 차질 없이 잘 진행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직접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허인환 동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